카페의 평균 수익률은 일반 음식점보다 더 낮습니다. 평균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가 카페의 수익률이라고 해요. 일반 음식점은 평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에 반해서 카페는 많이 떨어지는 수치죠. 이 말은 월 매출 천만 원을 찍었을 때 순수익은 백만 원 정도 남는다는 뜻이에요. 그럼 월 삼천만 원 정도 번다고 하면은 삼백만 원의 이익을 남길 수가 있겠죠. 나는 월 삼천만 원 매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. 특히 일 인 매장, 커피, 음료만 팔아서 삼천만 원 찍는 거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디저트가 함께 있다면 조금 수월할 거예요. 하지만 그 디저트도 경쟁력이 있어야 될 겁니다. 월 삼천만 원 정도의 매출 수준이면 순수익은 삼백만 원, 그러면은 할만하지 않냐 생각할 수 있지만 아르바이트 없이 사장 혼자 다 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. 인건비를 조금이라도 더 쓴다면 정말 이백 정도밖에 안 남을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일은 죽도록 하고 수익은 일반적인 직장인보다도 더 적게 가져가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